좀 치우면서 왔거든요.
찍어, 찍어, 찍었어요.
그런데도 어, 왜냐면 빗자루가 다 장렬히 전사했어.
응, 잘.
어찌 쓸고 왔는가.
<laughs> 진짜, 진짜, 진짜 전사했습니다.
엄마가 어 왜냐면 니들도 위험하고
음.
그런 게 사, 사, 사보다는 대버스지 연을 못 들어.
어 아버지 내려오시는 길도 위험하니.
그 작성을 지금 다 박살나.
어.
예.
음,
그래도 우선을 생기고 방을
오는 사람들 위해서 누군가는 희생을 해야죠.
예.
생기지.
낙엽 쓸면서 왔는데도 그냥 쉬엄쉬엄
나 같은 건 대,
음.
오니까.
대, 대나 뭐, 이게 쌀낭이나 그 매가지고.
음. 아, 처음에는 무척 힘들더니.
음.
예. 그게 익숙해짐이야.
맞아.
그러니까 본인 노력이 있어야 익숙해지죠.
음.
맞아.
반드시. 그게 정말 가치 음. 있는 거고.
그, 강원도 촌놈이 와가지고 나무도 빠개고 아주 열심히 자랐대. 내 다 보고 있죠, 저도.
음.
아버지가 다 얘기해 주셨어.
응.
지가 요, 좀 끊어가지고, 그거 끄고 와가 끊어가지고 써놓은 것 같아.
내 그러라고 저거에다 일부러
음.
예.
끊은 거 다 끄는 것 같아요.
호막을 한 여덟 개 놔두고 그래.
그랬다 하시더라고.
온산 다 끄고 같은 것 같아.
아버지가. 우리는 이제, 어, 어,
그, 몇 통 그 남아 시키라니까 또 올라 끄고 왔거든. 그래가지고,
아, 그러고 어른이 시켜야 돼, 오면은. 그러고, 아,
어, 어.
저한테 끊어서.
눈, 눈치 뵈니까 하더라고, 사람들이.
그렇지. 어.
근데 나무 안 해준 사람 나쁜 사람, 물 안 뜯어준 사람 나쁜 사람 막 떠들어오니까,
<laughs> 맞아, 맞아.
이제는 고마, 안 하면 안 되게끔 돼 있어요.
이제 아버지도 이제 하실 줄 알아. 이렇게 말을 자꾸 시키신다고.
요거 한번 자꾸 시켜 먹어요.
응. 이거 좀 해 나와.
음.
뭐, 해주면 자, 자기 자신 다 해준다 하더라고.
딱 그러셔. 어, 근데 이렇게 둘러보면은 눈치가 있는 사람이면,
음.
뭐,
자기 명상, 명상거리가
어,
해줄만 안 해, 자기 아버지
나오잖아요.
그럼 견적 딱 나오잖아.
곤란하게 다 해, 해준다 하더라고.
맨날 뭐 부침개 꽂주고 꼬드리고 이런 게 아니고, 나무도 끌고 오고, 응, 그거 좋은 거거든.
아, 그러면. 음, 그럼, 그럼.
예.
그 우리가 뭐, 없으면
험한 일도 좀 해주고.
감, 감 달린 거 보십시오.
가운데 다 가가지고 가던 거나 있어.
아, 감나무에 가지들 이렇게, 어, 대롱대롱 저렇게 매달려 있는 게 얼마나 예쁜지.
아, 진짜, 진짜 이쁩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늘도 좋네.
아,
예.
우리 저 시퍼 마우님 잘 왔네.
저도 감, 감나무 설득해야 돼요.
감이 아주.
알싸하니 좋아요, 날씨가.
설득해야 되는데 내가 그전에 감나무 줘갔다는데 이제 무슨 몰라.
음. 아유, 큰일 나, 아버지.
음.
이제 잘 알아서 하시면.
떨어진다, 모르가.
부들부들 떨리지, 아버지?
어르신, 요거, 저,
감나무 떨어져갖고 가져가 병원 가서 많거든.
어르신, 그, 제가 그 이 톱으로도 되는지 실험을 하려 하거든요.
예. 음,
예.
그냥 한번 올라가서 나무 좀 잘라볼게요.
음,
예.
어르신 올라오지 마세요.
음, 음,
음, 아버지는 여기 계셔. 음.
너무 혼자 가면 안 된대.
어.
음, 아니, 이제, 저, 저도 가고, 어, 같이 갈 거야.
저도 갈 거예요.
그, 저, 나무 장면 그 아지요. 그, 그, 그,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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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위에. 예, 그, 그, 그거고, 그거, 그거.
예, 어르신 혹시 다치면 큰일 나요.
어, 큰일 나.
음, 그래.
이제는 아버지가 스스로 안 가셔요.
음, 그러니까.
스스로 엎어져도 우리가
그러니까. 아버지가 여기 같이 있으면서 조금 뭘 하시려고 하면은 우리가 아무래도
저,
음, 음.
부담이 되는 거야.
저 예쁜 누님, 어르신 여기까지 손 좀 잡아주세요.
음.
어.
어, 여기 아버지 이제 모셔다 드려.
자,
자, 아니, 아니요.
아니, 잘 올라가는 게 비슷비슷 해가지고, 안, 안,
아버지, 안 돼, 손 잡아야 돼.
음, 손잡.
안 돼, 아버지.
안, 안,
손 잡아야 돼.
다정하게 손잡고 내려가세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아버지. 이거 비닐이 씌웠던 자리, 아버지?
안 좋았어. 원래 안 좋았어.
이제 쉬운다, 그죠?
안 씌웠는데?
이게 얼어가는 일이 안 좋겠는데.
어, 그 상태가 이렇게 이쁘잖아.
음,
이 상태가 얼어가지고 안 돼.
응.
이게 공격이 되는 건 못 뛰어가 안 된다.
응, 응, 응.
전달을 가는 거.
응.
음.
자, 이쪽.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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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보기 좋습니다.
그대로 물이 안 돼가지고.
그렇지, 그렇지. 이제 여기는 이제 살살 가시면 돼.
이거 중단이 가지고 통제 기능이 안 난다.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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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자, 우리 이제, 우리 대대장님은 <laughs> 총감동, 총감동만 하시고, 이제 저희가 이제 나무 좀 해드리고,
그, 그, 그럼. 그래. 음, 중대장 시키면 되고 중대원 시키면 돼.
응, 응,
됐다. 응. 이게 바로 그거야.
응.
중심 잡는 거.
응. <laughs>
응.
누나, 그 풀들이 저번에 왔을 때 되게 많았거든.
그래.
다 죽고 나니까 누나 말대로 사, 산죽이 엄청 많, 많아 보여.
산죽 세상이라니까?
산죽 세상에.
어, 완전 뽐내고 있잖아.
어, 산죽이 내 세상이야, 그런 것 같아요.
우리도 멋져. 이러면서.
응.
진짜 우리 산죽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다니까요.
그럼, 풀이, 풀이 다 없어지니까.
밥이 삼백이 그런 밥이 있어가지고.
어,
응. 나무들하고 같이 있을 때는 그렇게 표시가 안 나더니, 우와, 진짜 멋있어.
어, 어, 잘 안 보였지.
날치인지 뭔지 모르는 거야. 푸르르니까. 봐, 여기하고 여기 극 대비잖아, 그치?
어, 어. <laughs>
여긴 다 돌아가신대. 응.
풀들 다 죽었네.
돌아가시고 이제 자양분이 되면서 또 다시 이제 기약하는 거지.
응. 야, 근데 우리 어르신 집은 진짜 너무 멋있어. 예술이야.
아, 예술이야.
정말 예술적으로 정말 집. 야, 누가 이렇게 지으래도 못 지어.
이게 자연공원하고 딱 문제가 있어.
지금 도깨비 오라버니 저쪽에 위에 계시나?
어,
저기 가봐야지.
어, 그런 것 같아요. 어. 저도 조금 짓고 갈게요. 야, 우리 어르신, 예, 보십시오.
올라갔네?
예,
올라가셨을 거예요.
어, 예, 올라간 것 같습니다.
갔다 올게, 아버지.
예, 저도 올라가겠습니다. 어르신 여기 예전에, 예, 소, 소 키우던 곳인데 지금 창고를 쓰시지만, 아, 이거 집이 진짜 너무너무 멋지죠. 아.